기획 치는 데는 유형이 있어요. 나 오늘 땅 샀는데 터졌잖니.
어,
100배죠, 100배. 너 지금 계약금 입금 가능하니? 지금 당장?
어머!
거기에 걸려든 거지. 애초에 그런 집이 존재하지도 않고 그때는 늦은 거죠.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법원에서 통지가 온 거예요. 살해를 해. 그럼 미치는 거지.
어. 와, 진짜 별별 사기 유형들이 많네요.
아, 근데 이거 자기 영상 나가면 <laughs> 그러고.
조폭이 찾아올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좀 아는 남자 부티비의 브라더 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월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사기.
그렇죠. 아, 요즘에 시중에 핫한 부동산 사기 이야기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근데 대부분 다 부동산 거래를 공인중개사를 끼고 하잖아요. 그러면 사기당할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대부분 다 계약서를 쓰잖아요.
그렇죠. 요즘 문제되는 게 이제 요즘에 그 포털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직거래가 유행하지 않습니까?
네.
사람들 사이에.
어, 맞아요, 맞아요.
제가 한번 저번에 봤을 때는 매매도 직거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북동 삼성교에 있는 모 아파트 소유분이 매매를 직거래로 내놓으셨어요.
<gasps> 네.
물론 거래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직거래가 좀 이렇게 활성화가 된 거죠. 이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집주인도 아니야. 임차인이었어요. 임차인.
네.
그래서 집주인이 있고 임차인이 있잖아.
아, 네네네.
그러니까 기존에 임차인이 있는데 자기가 임차인이라 그러고 전대차를 가지고 사기를 친 거예요.
아, 전대차.
전대차가 들어봐. 전대차? 아, 틀려도 되니까.
예를 들어 내가 살고 세입자예요. 세입자인데 세입자가 또 전세를 내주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게 전대차예요.
어?
세입자가 다른 세입자를 구해서 자기 대신 살게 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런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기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게 꼭 사기로 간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그 경우에도 자기가 살던 집이 그 임대인 집주인의 동의를 얻어서 그 자기 남은 계약 기간 같은 거를 전대차 할 수가 있어요.
아, 그치. 네. 맞아요. 그런 거 많이 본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자기가 살던 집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던 집도 아닌 집을 자기가 사는 것처럼 해놓고 사진을 찍어서 올린 거예요. 자기는 지방의 회사를 다니는 사람인데 남은 기간이 있잖아요. 월세 기간이 있으면 자기가 빨리 이제 뭐 집으로 간다든지 서울로 복귀한다든지 그래서 자기 대신 남은 기간을 싸게 살아.
네. 음.
사람을 모집한 거예요. 심지어 지금 이 직거래에서 신분증과 자기 계좌번호에 있는 통장 사본까지 다 제출하고 보여준 거예요.
그럼 믿을 수밖에 없겠네요.
믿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수원에 사는 어떤 사람이 35만 원, 월세 35만 원을 미리 입금해버린 거예요.
네.
선입금을 해버린 거지. 그랬는데 그걸 먹고 날른 거야. 애초에 그 집이 그런 집이 존재하지도 않고 사진 찍어 올린 거는 어디 다른 자기 집에 사는 거, 자기 다른 동네 사는 자기 집을 찍어 올린 거지.
네. 그러니까 이게 사기는 사실상 내가 조금의 의심을 만족시켜주면 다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소액 사기가 2019년도만 해도 13만 건 이상 일어났습니다.
그렇게나 많이 해요?
예, 그리고 피해자를 보호할 별 대책도 없어요.
이게 소액이니까 그런가?
예방하기도 어렵고.
아, 진짜요? 잡을 수 없어요, 그러면?
네네. 못 잡죠. 이 소액 사건까지 막 경찰들이 움직이기 쉽지 않잖아 또.
맞아요.
아예 금액이 크면은 큰 사기로 걸려드는데.
음. 그러니까 부동산은 무조건 복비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공인중개사 통해서 안전하게 거래를 해야 돼요.
아, 맞아요. 공인중개사 분들이 괜히 수수료를 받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사기도 있습니다. 이게 강남구에서 실제로 벌어진 사건인데 논현동, 역삼동에서 뭐 청담동까지 해서 모집책들이 모집을 했는데 땅이 어디 위치한 땅이냐면 시청 뒤에 있는 야산.
어떤 사기예요? 네.
아주 높지도 않고 아주 개발이 되면 될 수 있는 야산의 모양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야산에 들어가는 입구를 일단 뚫어놨어, 길을. 아스팔트를 깔아가지고 야산 그 정상까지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가서 아, 저 땅 지금 거래되나요? 물어보자마자 거기 사람이 그러더라고. 강남에서 오셨냐고. 그래서 제가 강남에서 안 오고 강북에서 왔습니다.
오.
그랬더니 이 강남 분들이 계속 오셔서 물어본다는 거야. 이 땅 팔면 얼마냐?
어.
근데 저 땅 못 팔아요.
왜요?
왜냐면 거래가 될 만한 땅이 아닌 거예요. 뭐 그린벨트처럼 묶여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주워 들은 얘기로 평당 120 주고 기획을 쳤습니다.
네. 음.
기획부동산 친구들이.
네.
근데 그 땅의 실제 평당 가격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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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줘야 12,000원인가? 100배. 100배를 보고 친 거예요. 치면서 쪼개 팔았어. 쪼개 팔았는데 문제가 뭐냐면 내 땅이 뭔지도 몰라요. 구분이 안 돼 있고 지분 형식으로 돼 있었어요.
어머.
사람이 오면은 자기 땅이 입구 땅이라는 거야. 근데 그거는 그냥 다 같이 산 거예요. 다 같이. 거기까지 뚫어 있는 길을 보고 작업을 당한 거죠. 근데 결국에는 못 잡았어요. 왜 못 잡냐면 소송이 여러 군데서 들어갔어요. 근데 아무리 소송을 해도 사기죄에 걸리지 않는다고 봐야 됩니다.
왜요, 왜요, 왜요?
자기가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그리고 계약서 내용에는 자기 책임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사기로 기획부동산 잡는 건 일단 어렵다. 그리고 이 기획 치는 데는 유형이 있어요. 기획은 5년 이상, 최소 3년 이상 친하게 지낸 사람이 모집책으로 활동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모집책의 직업군도 이 주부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직업군에 포진돼 있어.
헐. 네.
그리고 주부들을 꼬셔야 되니까.
왜요, 왜요?
그리고 이런 모집책은 모집을 하기 직전에, 작전 걸기 직전에 겨울 같은 경우에는 밍크를 칼라별로 사요. 그래서 밍크를 칼라별로 자기 사무실에 걸어놔. 그러면 주변 아줌마들이 친구니까 놀러 오잖아.
음.
커피 한잔 하면서 언니 저거 뭐야 그러면 예, 나 오늘 땅 샀는데 터졌잖니.
어. 야.
밍크가 칼라별로 있는 거야.
어. 어.
자기는 밍크도 없는데 있어야 쫓긴데.
와, 이거 완전 무슨 다단계, <laughs> 다단계 아니에요?
그럼요. 그래서 그럼 덫에 빠져 스스로가 밍크를 보다 이래.
다단계? 어, 어,
언니 사실 우리 아저씨가 요즘에 사업이 좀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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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밍크가 입고 싶어. 나도 땅 어떻게 안 될까? 그러면 딱 이래요. 너 잠깐 기다려봐. 얘. 기다려. 전화를 막 걸어.
음, 음, 음,
이사님 거기 아직도 땅 살 수 있나? 들어가.
음.
그러면 옆에서 부탁한 후배가 마음을 졸이고 있어.
그치, 막.
그럼 첫 번째 전화 끊어.
응.
어려워요?
언니 어떻게 됐대?
아, 그럼 어려워?
이러면서.
아, 알았어. 언니, 그러니까 어렵대 지금.
어, 어, 음, 음.
어떡하냐? 벌써 다 나갔다는데. 막 그러다가 이거 아쉬워하잖아. 잠깐만 있어봐.
내가 해볼게.
이사님 그거 빼놓은 거 그때 그 뭐 김 사장님 위해서 빼놓은 거 있잖아.
음.
그거 넣어줘. 내 동생이야. 나 너무 아끼는 애야.
아, 잠깐만, 되게 사기꾼 같아.
그 아니,
되게 사기꾼 같아. <laughs> 조심하세요, 딱 이 유형.
그러니까 원래 전문가와 사기꾼은 <laughs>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종이 한 장 차이.
아, 진짜.
예? 뭔지 아시겠어요?
알아야 사기를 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딱 잡으면서 그래.
어, 많이 알아야 돼.
그러면 너 지금 계약금 입금 가능하니 지금 당장?
어!
그 계약금까지 쏴. 계약금 쏘면은 뭐
모든 사기는 그 자리에서 해결돼, 약간.
그럼 못 먹어도 10%는 먹잖아.
맞아, 맞아.
못 먹어도 10% 먹으니까 계약금 딱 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평당 120이었으니까 100평 기준이면 얼마죠?
어, 네.
1억 2천이잖아.
네네.
그럼 100평 이상 팔았을 테니까 1억 2천에 계약금 1200, 1200은 무조건 먹게 된 거지. 근데 1200 넣고 안 사겠어? 언니 밍크가 네다섯 개 걸려 있는데?
근데 진짜 사람들은 그런 사소한 거에 약간 넘어간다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이 사람들의 주축이 제가 약간 기둥을 알아요. 그 기둥이 한국인이 아니었어요. 한국 사람인데 그게 외국 국적을 갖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음, 음.
그래서 만나면 한국 사람이야 분명.
네네.
만나면 철수인데 실제로는 찰수인 거지.
음,
<laughs> 만나면 철수 씨인데 실제로는 찰스야.
음, 음,
그러니까 찰스한테 걸린 거야.
음,
그 자기 집에 갈 거 아니야. 자기 그 고향으로 갈 거 아닙니까?
음.
가면 못 잡지. 어떻게 잡아? 이래서 기획이 무서운 거예요.
음.
그 주부님들은 밍크로 꼬셨다고 쳐.
네.
그렇다면 남자를 꼬시려면 뭐가 걸려져 있을까?
뭐가 있어야 될까요?
제가 알고 있어서 그래요.
뭐예요?
기획에서 남자를 칠 때는 이게 유형인데 제일 많이 쓰는 유형이에요.
네.
아, 근데 이거 자꾸 영상 나가면 <laughs> 조폭에서 나 부르면 어떡하지 이거. <laughs> 남자를 칠 때 어떻게 치냐면 남자는 이 물건에 대해 집착을 하질 않아요. 잘. 예, 그러니까 물건이 뭐가 있어도 별로 관심이 없어.
어, 그래요?
예.
그럼 뭐가 관심 있을까요?
그래서 남자는 어떻게 치냐면 이 땅을 보러 가자 그래요.
네.
그러면 가자. 그럼 가는데 잠깐 기다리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거 잘 아시는 설명해 주는 분이 있다고.
음,
그러면서 어떤 여자분이 와요.
음.
그리고 벤츠 S클래스 600 AMG 딱 그 뒷좌석에 여성분이랑 둘이 타게 해줘.
네. 어,
그럼 가. 근데 여성분이 이제 스타일이 좋지.
네.
그 좋으면서 설명을 막 해줘. 이 땅이 뭐고 막 하면서 중간에 그 냉장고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네.
거기서 샴페인을 꺼내. 사장님 편하게 마시면서 한번 가자고 드라이브를. 그래서 마시면서 땅을 보러 가는 거야.
음, 음,
그럼 사람이 한 4시 반에 위스키를 한두 잔 마시면서 싹 가.
음,
그럼 한 2시간 걸렸어. 땅이 딱 나 석양이 막 쳐.
음.
위스키가 살짝 올라와 있는 상태야. 그때 그 땅을 보면 매력적이겠어요? 안 매력적이겠어요? 위스키가 살짝 올라온 상에서 옆에 이쁜 언니가 설명을 막 해주고 지평선에 딱 해가 지면서 땅이 쫙 펼쳐 있으면 와, 이게 신이 준 땅이구나.
어, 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여긴 개발될 곳이야 하고 사인을 하는 거죠. 그러고 찾아올 수 있죠.
조폭이 찾아올 것 같은데, <laughs> 지금.
그래서 <laughs> 사인 받아내서 집에 그럼요.
그들이 사는 세상.
그럼요. 그리고 와가지고 이제 같이 고기 구워 먹고 잘했다고 그러고 성공한 투자라고 그러고 막 노래방도 놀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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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놀고 다음날 이제 이 사인한 분이 술이 깨잖아.
네.
그리고 자기가 혼자 가.
내가 뭘 했지?
그 땅을 보러.
그러면 그게 아니야.
갔더니 그런 분위기가 아닌 거지 이제.
달라 보여. 어, 황당해, 엄청.
그리고 막 황소개구리가 죽어 있고 뭐 오염된 땅 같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횡해. 여기 진짜 잘못했어. 맞아.
그때는 늦은 거죠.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여자 조심, 술 조심.
예. 그러면 그 다음에 가면은 그 언니는 없어요.
없죠.
없어, 없어.
없지, 없지.
그 언니는 사라진 상태야.
그러니까 그런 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땅은 절대 여러분에게 위스키를 주지 않습니다.
그쵸.
좋은 땅은 그냥 줄을 서 있으니까.
내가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데.
맞습니다. 제가 기획부동산에 대해 너무 이렇게 드러냈는데, 예, 그렇죠.
그런 데가 좋은 매물이지. 네, 조심하세요. 전화 올 거예요, 이제.
이거를 보시는 기획분들은 전략을 수정하시겠죠.
<laughs>